안녕하세요. 이용근 교수의 삶을 창조하는 여행의 기술을 소개해드리는 도우미입니다. 오늘은 여행의 기술 3장 4절 어린 왕자의 불시착 여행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린 왕자가 예기치 않은 만남과 이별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불시착 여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불시착 여행이란 계획하지 않은 장소에 도착하는 여행을 말합니다. 이러한 여행의 가치는 여행자에게 예상치 못한 경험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선물합니다. 불시착 여행은 여행자에게 놀라움과 새로운 인사이트를 선사하며 이를 통해 개인적인 변화와 창조적 삶을 이룰 수 있게 해줍니다. 유명한 불시착 여행가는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입니다. 콜럼버스는 1492년에 동인도를 찾기를 희망하고 긴 여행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인도에 도착하지 못하고 전혀 예상치 못한 신대륙에 불시착했습니다. 그 신대륙이 지금의 북아메리카입니다. 하지만 그는 죽을 때까지 동인도에 도착한 것으로 믿고 그곳을 인디아라고 불렀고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을 인디언이라고 했습니다. 15세기 말 유럽 국가들은 실크로드를 통해 아시아부터 비단과 향신료를 들여왔습니다. 하지만 오스만 제국이 이스탄불을 점령하면서 육상 교역로가 막히게 됨으로써 새로운 루트를 개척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이러한 아포리아를 뛰어넘기 위해 스페인 왕실의 후원을 받아 대항해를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예상치 않은 곳에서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너무 기대를 하지 말고 그냥 미지의 세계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면 새로운 세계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현실로 받아들이면 신세계가 시작됩니다. 예상치 않은 세계에 불시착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새로운 세계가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닫기 바랍니다. 어린 왕자는 장미꽃의 투정에 상처를 받아 너무나 견딜 수 없어서 자기 별을 떠나 목적지도 없는 불시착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어린 왕자는 지구에 사하라 사막에 불시착할 때까지 6개의 별에 불시착하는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상한 사람들을 만나고 나서야 장미꽃의 말이 자기를 힘들게 했던 것보다 그 꽃의 향기가 더 기쁘게 해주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꽃의 말을 귀담아 듣는 게 아니었어? 그냥 바라보고 향기를 맡기만 해야 해. 내 꽃은 내 별을 향기로 뒤엎었는데도 나는 그게 얼마나 좋은 건지 몰랐던 거야.
다음은 어린 왕자가 6개 행성에 불시착해서 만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만남은 자신이 군주이며 모든 것들은 자신의 신하라고 생각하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현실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 왕의 혈통을 증명할 수 없는 신하에게만 명령을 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와의 만남을 통해 권위와 진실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만남은 자신이 너무나 존경받고 있다는 허풍쟁이였습니다. 그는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자신을 칭찬하고 숭배하는 말밖에 듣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내 안에 있는 허영심에 대한 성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나는 찬양받기 위해 여행을 하지 않아요. 그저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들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래서 나는 이제 떠나야겠어요.
세 번째 만남은 술 취한 모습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시는 술주정뱅이였습니다. 그는 술을 마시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것을 잊기 위해 다시 술을 마시며 술에 취해 살았습니다. 그와의 만남에서 자기 합리화와 도피에 대한 위험성을 깨달았습니다. 네 번째 만남은 세상을 모두 숫자로만 보는 사업가이었습니다. 그는 별을 소유하기 위해 건강도 돌보지 않고 일만 하며 숫자만 늘려나갔습니다. 그와의 대화를 통해 성공과 인생의 균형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만남은 가로등에 불을 켜고 끄기만 하는 가로등지기이었습니다. 그는 밤이 되면 가로등을 켜고 아침이 되면 가로등을 끄기만 하는 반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삶의 목적과 변화의 필요성에 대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만남은 자신의 이야기가 아니라 남의 이야기만 기록하는 지리학자이었습니다. 그는 직접 여행을 떠나지 않고 탐험가들의 이야기만을 기록하는 사람입니다. 그와의 대화를 통해 직접 경험하는 여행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어린 왕자가 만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는 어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을 돌이켜볼 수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 어떠한 일정한 틀 속에서 살아가는 어른들의 모습을 통해 자기 자신의 틀을 벗어나기 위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자기 별에 갇혀서 반복적인 삶만 살아간다면 완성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없기 때문에 지구별 밖으로 여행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특히 어린 왕자는 지구별에 도착해서 조종사, 뱀, 꽃잎이 세 개인 꽃, 여우 등을 통해 자신의 존재 의미를 찾아가는 실존적 삶을 발견합니다. 어린 왕자는 이렇게 불시착 여행을 떠나며 잃어버린 어릴 적 꿈과 새로운 세계를 찾아가는 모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계획하지 않은 장소에 도착하는 불시착 여행은 여행하는 동안 다음번 갈림길에서 어떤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도 코로나19처럼 예상치 않은 곳으로 불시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삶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가 코로나19에 불시착한 이후 비대면 사회를 위한 디지털 세상을 펼치면서 우리를 새로운 세상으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도착 여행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불시착 여행을 하시겠습니까? 인생을 바꾸기 위한 창조적 여행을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불시착 여행을 해야만 합니다. 그럼 예상할 수 없는 미지의 세계로 불시착하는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